안녕하세요. 영국살이 이나 아빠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는 영국집의 랜선 집들이 시간입니다. 영국은 집 종류가 단독주택인 detached와 벙갈로우, 단독주택이지만 벽을 공유하는 semi-detached, 양쪽 벽을 공유하며 나란히 있는 테라스 하우스, 공동주택인 flat이 있습니다. Flat은 한국으로 치면 아파트이지만 한국과 같은 대형 단지는 거의 없고 한국의 빌라 같은 느낌입니다. 학생의 경우 기숙사가 아니면 개인적으로 집을 구해야 하는데 비용이나 quality 면에서 별 메리트가 없는지 우리가 아는 학생들은 대부분 친구들끼리 있는 쉐어하우스를 구해서 살고 혹은 우리처럼 가족끼리 오는 경우 flat이나 하우스를 구하게 됩니다. 보증금은 보통 월세 한 달치라고 보면 되고 문제가 없으면 나갈 때 돌려받죠. 보통은 우리나라에서는 부동산이라고 부르는 에이전트를 통해서 집을 구경하고 신청을 하고 계약하게 되는데 우리는 가족, 학생, 반려견 동반이라는 세 가지 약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는 곳을 찾고 찾다가 집주인과 에이전트 없이 직접 계약하는 사이트를 통해서 집을 찾았습니다. 우리 집은 flat이지만 여기서도 좀 흔치 않은 아주 오래된 빌딩을 개조한 곳이에요. 홀이라고 불리는데 홀이라고 하면 일반적인 집은 아니고 19세기 정도의 큰 건물을 말합니다. 약 160년 전 1859년 빅토리아 시대에 지어졌고 정신병원이었다고 합니다. 정신병원이라고 해서 무서운 곳은 아니고 사실 상류층이나 부자들이 휴양차 여생을 보내러 오는 곳이었다고 하네요. 여기에서 간호사로 일하셨다는 분을 만난 적도 있습니다. 공포영화나 바이오 하자드 같은 공포게임에 나올 법하게 날씨가 안 좋을 땐 으스스하기도 한데 날씨가 좋으면 대자연에 둘러싸인 너무 아름다운 곳이기도 합니다. 또 세상 친절한 이웃들, 다양한 동물들과 기본 100살은 되어 보이는 나무들에 둘러싸여 전원생활의 한적함과 공동주택에서 오는 관리의 편리함을 느끼고 있어서 하루에 한 번은 여기 오기를 잘했다고 생각되게 하는 곳입니다. 방이 3개고 2개는 침실, 하나는 이나 놀이방으로 사용 중입니다. 우리는 짐이 많아지는 게 싫기도 하고 떠날 때 처분할 걱정이 없게 가구가 있는 furnished house로 왔습니다. 소파, 식탁, 냉장고, 오븐, 큰 시계까지 전부 집주인 취향입니다. Unfurnished인 경우에도 냉장고나 오븐, 식기세척기는 제공하는 집들이 많으니 잘 살펴보세요. 우리 집은 160년이 넘은 옛날 집이다 보니 방음이 아주 훌륭하거나 시설이 모던하거나 하진 않지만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고 우린 3층임에도 이나가 엄청 뛰어다녀서 혹시나 밑에 층 이웃들에게 물어봤지만 아이가 있으면 당연히 그렇지 아무렇지 않다고 너무 쿨하게 얘기해 주시네요.
나비와는 하루에 세네 번 꼭 집 마당 산책을 하고 산책하며 만나는 무당벌레나 달팽이, 다람쥐 점프도 이제는 일상이네요. 이웃들 말로는 오소리와 여우도 밤에는 출몰한다고 하는데 아쉽게도 아직 보지는 못했습니다. 이웃들과는 항상 반갑게 인사하고 이웃들이 키우는 동물들과도 다 통성명을 했습니다. 이젠 웬만한 이웃 반려견, 반려묘 이름은 이나도 다 외우고 있습니다. 까맣고 호기심 많은 모리스, 이 구역 미친 고양이라 불리는 모세스, 이름은 모세스지만 암컷이에요. 도도한 벨라와 아주 아주 살가운 개냥이 비니도 있습니다. 그중 이나가 가장 좋아하는 헥터입니다. 매일 잔디밭에 누워서 자거나 돌아다니면서 이웃들에게 간식을 얻어먹는 지상 최고의 행복한 고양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는 나비가 있지만 고양이는 없는데도 매일 고양이를 만나고 쓰다듬는 행복을 누립니다. 그리고 매일 산책하면서 만나는 반려견들과 노는 것도 즐거움입니다. 나비도 이웃들에게 엄청 사랑받고 잘 지내고 이젠 고양이들도 제법 친해져서 우리가 가면은 와서 반가운 척도 해주네요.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큰 마당도 두 개가 있고 심지어 공동으로 비용을 내고 관리업체가 있어서 잔디 깎을 걱정, 나무 손질 걱정이 없어 좋습니다. 물론 비용은 집주인이 내고 우리는 월세를 내죠. 단독주택의 경우 렌트라 해도 세입자가 관리해야 하는데 자기 돈 들여 자기 소유도 아닌 집을 잘 관리할 리가 없어서 관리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혹시 영국에 오시는 분들이 보신다면 너무 좋은 점만 보여드린 것 같아서 현실의 단점과 주의할 점 등을 보시려면 이전 영상을 보셔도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줄까?
<laughs> 나비 저기 가서 앉아있는 것 봐.
나비가 엄청 집중해.
오. 왜냐면 언제 먹을지 모르니까.
이거 진짜 쉽지 않거든 이게.
아, 그래?
하려고 얼마나 노력하는 거야.
훈련사들이? 이나 타고났나 본데? 이나야, 이제 줘봐봐. 앉아 하고 줘봐봐.
앉아.
앉아. 뭐 주고 나서 앉아.
또 해볼까? 이번엔 앉아 하고 나서 줘. 이나 한 바퀴 돌고.
아, 너무 귀여워. 나비 앞에 앉아있어.